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헤나 조직이가 돌아왔습니다. 오빠들한테 당하기만 했지 뭐 제가 한 거는 없어가지고 짜자잔, 이번에는 대량으로 구매했거든요. 이걸로 안 당했던 평화 오빠, 정원 오빠를 조져볼 건데요. 일단은 정원 오빠한테 가서 평화 오빠 조질 거라고 하고 평화 오빠한테 가가지고 정원 오빠 조질 거라고 도와달라고 할 거예요. 그리고 그 둘을 동시에 제가 조져보겠습니다. 정원 오빠는 편집 중이고요. 평화 오빠는 종이쿵에서 배달하러 갔거든요.
배달의 민족 주문.
이따 올 거니까요. 네, 한번 두 명을 한꺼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렛츠 김영원 씨, 당신은 행운아로 선정되셨습니다.
어머, 제가요? 착하게 사니까 또 제가 복 받는 날이 오네요.
진짜로.
제가 뭘 도와드리면 되죠?
어, 요거 기억하시려나?
아, 이거 <laughs>
헤나를 제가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.
어.
이걸로 한번 배달가시 고평화 씨를 제가 해볼 예정이거든요.
어.
도와주시겠습니까?
해나 제가 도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면 요거 좀 만들어야 되거든요.
네.
우리 함께 하실까요?
네. 아, 그럼요.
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발팩 푼 마스크를 준비했어요.
아.
안에다가 우리 헤나를 넣어가지고요. 평화 씨에게 발 마스크팩을 해줄 거예요.
평생 검정양말 신게 되는 그런 거군요. 근데 이게 진짜 자연스러운 게 다른 사람이 발 뭐 이런 거 한다 그러면 좀 이상할 건데 지연이는 무좀이 있어가지고 진짜 좀 필요하거든요.
무슨 소리야?
평화가 의심도 못할 걸 이거는.
아닙니다. 발팩에다가 헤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
좀 의심스럽긴 하다.
그래서 우리 발도 넣어야 돼.
어.
우리 거는 페이스 페인트. 이거를 비벼가지고 티가 안 나게. 이거는 원래 검정색인 거야.
A few moments later.
색깔은 좀 비슷하게 나왔습니다. 잘해야 우리끼리도 헷갈려가지고 나중에 내 발이 까매지거나 <laughs> 내 발이 까매지거나 고평화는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끼리만 대판 싸우고 너희 새끼 일부러 그랬지.
안 돼.
<laughs> 잠깐만, 내가 이거야 이거야.
이거야, 이거야, 이거야. 이게 가짜야. 이게 헤나고. 헷갈리면 안 돼.
미안한데 나 이거 내 방에 좀 가져갈게. 난 절대 뭐 박여사를 못 믿어서 그런 건 아니야.
아이, 진짜. 아이, 나 여기다 다 놓고 갈 거야.
나 아, 아니, 아니 근데 나 저 저 편집해야 돼. 이거 나 저 버리고 여기 저, 저 정리하자고.
나 이거 저기 마트만 갔다 올게요. 이런 순진한 양반. 아, 옷 뭐 입고 나가지? 순진한 김정원 씨는 이렇게 됐으니까 두 번째 평화 오빠 거는 미리 만들어 놓을게. 코팩을 두 개 준비했습니다. 하나는 진짜 코팩, 하나는 헤나 코팩. 에다가 진짜 코팩을 다 버리고 헤나를 넣을 거예요. 헤나 주입. 나 됐나? 완성됐습니다. 보이세요? 헤나입니다, 헤나. 이걸로 평화 오빠를 꼬셔가지고 정원 오빠 골탕 먹이기. Let's go. 오빠, 나 슈퍼 갔다 올게요. 정말 순진하시군요. 자, 그러면 평화 오빠 곧 올 거거든요. 마중 나가 있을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올 때가 됐는데 난 천재인가 봐. 지연아, 너 왜 이렇게 똑똑해? 생각해보니까 그냥 한 명씩 잡아다가 하는 걸로. 어, 어 왔다. 어, 평화 오빠 아닌가? 오빠예요?
왜?
당신은 행운아입니다.
아니 뭐?
당신은 선택받으셨습니다.
제가 행운한가요? 딱 보니까 조직인 것 같은데.
몇 달 전에 혹시 얼굴 낙서됐던 거 기억하시나요?
아, 타투 말인가요?
아, 그거의 이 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저희는 힘을 합쳐서 김정원 씨를 무찌를 겁니다. 간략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코팩이에요. 코팩이 두 개가 <laughs> 있습니다.
코팩이 두 개면 그러면 하나는 타투가 되는 거 하나는 안 되는 거야?
하나는 진짜 코팩이고 하나는 조만간 만드네.
어떻게 진짜 찐인데?
못 찾겠지.
모르겠지.
나 만져보면은 조금밖에 안 들은 게 있어. 어.
모르겠지.
<laughs>
어떤 건지 모르겠지.
우리들은 들어가서 진짜 코팩을 하고 김정원 씨에게는 가짜 코팩을 할 겁니다.
네. 아, 오케이, 고맙습니다.
진짜 내가 진짜 믿는 오빠니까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.
박 여사.
팩하는 거 올려야지.
또 조금 얼굴 관리도 좀 하자. 얼굴이 다 엉망이잖아.
오늘은 발팩을 한번 해볼 거예요.
혹시 냉장고에 있는 거 발팩 나도 해도 돼?
약간 저... 어 해도 돼 해도 돼. 약간 팩, 코팩도 해야지.
뭐야? 코팩 안 해?
오늘 약간 팩데이 팩데이.
아,
이게 수치라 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한 십오 분 이십 분 있다가 떼주면 된대요. 오빠도 할 거야?
이거 어 그냥 집어넣으면 돼?
오빠 할래요?
씻고 와요. 버려야 되는 거 아니냐?
아니 그럼 그럼 좀 씻고 와. 물로라도 좀 하고 와.
그러면 발팩하고 코팩 할 거지? 코팩 코팩 했나?
그냥 그냥 내가 이거 피부 찍는 것도 이거 관리하는 거.
정훈이 형, 정훈이도 코팩 해야 되니까 씻고 와 얼굴.
그래? 그냥 뭐 세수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 여기 기름기 때문에 코팩이 잘 안 돼.
지금 지금 되냐?
응.
아우, 이 찝찝해 씨발.
뭐 약간 약간 이상한 재벌 들어간 것 같아. 다음 코팩 해야지. 다음은 코팩을 해볼게요. 아, 코를 오빠는 이렇게 다 해야지.
아,
좋아요, 좋아요.
나도 나도 나도.
오빠 할 거야?
코에 피지 많은 사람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많잖아.
아, 나 많진 않아.
피지 겁나 많아.
좀 예쁘게 좀 해주지.
예쁘게 발라줘. 더 발라, 더 발라줘.
어, 태영이었다. 태영!
뭐해?
우리 팩하는 거 찍고 있어. 코팩 할래?
아휴, 평화 이거 많은데.
정훈이 형 뭐야, 알렉스야?
그냥 요즘 저 평화가 마음이 좀 심란한가 좀 그렇더라고. 발 마사지 좀 해주고 좀 그러는 거지. 야, 불독이다 불독.
언제까지 해야 되냐 이거?
이거 한 십오 분, 한 이십 분 하고 있어야 돼. 성공했다.
난 성공적이다.
재현아, 너 한 번만 봐줘.
빨리 빨리 편집해 빨리. 잠깐만 나 옷, 옷 좀 갈아입을게. 멍청한 자식들. 서로 그냥 심리전이 장난이 아니네요. 저 헤나들은 다음날 올라오기 때문에 오늘은 굿바이.
죽었어 씨. 이게 뭐야 씨. 박지현 씨 자고 있네 이 새끼들. 야 박지현 이 새끼야. 일어나 이 새끼야. 일어나 이 새끼. 일어나 이 새끼야. 야 박지현 너 이게 뭐야 씨. 이게 뭐야 이게 씨. 너 발백 씨. 이쪽만 그러는 줄 알아? 야 이쪽도 씨. 이게 뭐야 이게.
아 이거 오빠 발 안 씻은 거잖아.
으 씨. 김정원 뒤졌어 씨. 너도 한 페이지 새끼야. 너도 너도 한 페이지 이 새끼야. 야 김정원이 김정원이 이 새끼야. 너도 한 페이지 새끼야. 어.
너희 한패 새끼야. 너 씨. 그게 나만 조진 게 아니었네?
왜 왜? 저 새끼 웃는 거 아니야? 이 새끼 발 안 씻은 거 같은데?
형은 형 자다가 나쁜 냄새 많이 맡았나 보다. 거의 도심 속 매연을 다 맡았는데 형이?
코 썩었다, 코 썩었어.
아이씨 그래. 아 박지현. 야 우리 둘 다 조진 거네? 잠깐만. 아 정원이 형 아직 사태 파악 모르겠어? 잠깐만. 형이 나 조진 거 같아? 형도 조졌어?
아니 어제
어제 팩 뭐 다 하지 않았어?
아 했지 우리도. 어, 왜 오빠한테만 이렇게 됐냐? 우리 다 했는데.
어이 김정원이 아직 사태 파악을 못하겠어? 박지현한테 뭐라는 거요?
야, 이 개.
오빠 무슨 그런 상욕을 해?
야, 얘는 발이 나는 얼굴. 야, 발이 차라리 낫지.
아니 오빠.
나 오늘 헬스장에 인바디 재러 가. 인바디 뭘로 재는데? 인바디 하려는데 저 양말 벗겠습니다. 어, 양말 벗었는데 어머 깜짝이야.
시말레 천칠백오십팔 도 동경은 동생이 걸렸지.
너도 같이 갔지. 이 새끼야.
대구 너도 했단 얘기잖아.
너 이 새끼야 너. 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.
너, 너 빡빡이 새끼 너는 뭐야?
죽여버릴 거야 이 새끼야.
발, 발, 발. 저 죄송한데 발 한 번만 씻고 와주세요. 스물스물 올라와.
정원이 형은 혹시 모르니까 검정고무신처럼 이러고 다니고.
근데 이거 진짜 안 지워지는 거야? 리얼 해나요?
형, 나 이거 때타올로 피 나오게 문질렀거든?
아 이번 주 주말에 소개팅 있단 말이야.
인바디 재러 간다. 헬스장 끊은 지 이제 한 달 됐어.
나 소개팅이라고! 여자 만난다고!
여자 트레이너분이 올라가세요 하는데 너 올라갔다 올라갔다? 냄새 나지도 않아. 나지도 않아. 어?
난 이것보다 어제 자기들끼리 막 서로 막 눈치 보고 신경전 하는 게 너무 여기랑도 많이 했어.
너 나랑 윙크 많이 했잖아.
난 여기 정면 아니야.
고명 한 명 마이크 때마다 이러고 지나갔는데.
어.
아 이게 나만 모르던 거야?
아 얘는 그럼 그냥 온 거야?
그냥 와서
그럼 그 브이로그도 아니야? 어제 했던 거?
어제 뭐 내가 뭐 했어?
박지현 너는 앞으로 브이로그 절대 못할 거야.
어제
너는 브이로그에 분자도 없어.
너 네가 뭐 한다 그러면 그때마다 똥 싼다.
알아?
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줘? 잠깐만, 나 그럼 일단 연락해가지고 죄송한데 한 달 뒤에 다시 보시죠.
이게 맞냐? 뭐 어디 지금 공사장에서 한번 일하던 거 같잖아.
정원이 밥 안 먹어?
먹
야, 벌써 코에 짜장 묻었잖아.
팀장이 여기 있네. 형 코 좀 짜줘요. 볶음밥 좀 비벼 먹게.
기다려봐.
먹자 먹자.